Say love, but let me stay a while. And pull me closer tonight. Keep holding my hand. So I don't need a degree to know this ain't love at first sight. Cause I know how to love I got so close to someone, I know this ain't love, but let me stay. Oh, while ah, ah, And pull me closer tonight, keep holding my head. 봄맞이 집 꾸미기가 끝나서 짧은 룸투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게 정면에서 보이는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화장대 같지 않은 화장대가 이렇게 숨겨져 있답니다. 이걸 열어보면, 딱 봐도 지저분하죠? 지저분한 걸다 숨겨버릴 수 있는 화장대예요. 이게 어디까지 수납이 되냐면, 여기 안쪽에도 엄청난 수납이 가능해요. 2년 전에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고, 파로마 가구 제품입니다. 아주 대단한 가구죠? 그리고 여긴 제가 공들인 공간이에요. 하양과 분홍 투톤 서랍은 올하양 서랍으로 변신시켰어요. 예쁜 레이스도 이렇게 덮어줬습니다. 봄 느낌 나게 튤립도 두고, 자주 읽는 책 같은 것도 옆에 쌓아뒀어요. 자주 손이 가서 좋더라고요. 이 최애 공간 옆에는 청소 도구들이 있어요. 숨길 방법을 찾지 못해서 그냥 오픈 시켜뒀어요. 조명도 오픈, 그리고 침대 옆에 두 번째 공들인 공간이에요. 에이스 달아주고 CD 플레이어 디퓨저 가습기 올려두니까 감성적인 공간이 되었어요. 햇살이 비칠 때라서 더 예쁘게 보이네요. 그리고 침대 맞은편에는 탈란드시아가 걸려있는데 원래는 창문 옆에 달아줄까 하다가 위치가 좀 애매해서 여기에 달았어요. 식물 이미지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일부러 밤일 물건 위치는 거의 건들지는 않았어요. 밥그릇과 캣타워는 그대로 뒀고 물그릇만 침대 옆으로 옮겼어요. 아미가 빨리 적응을 해준 것 같아서 그냥 고마울 따름이에요. 그리고 오늘 제가 이 공기청정기를 샀잖아요. 처음으로 켜보는 건데 같이 한번 작동시켜볼까요? 제품은 위닉스 제로엑스 공기청정기입니다. 필터 갈아 끼울 때도 쉽게 되어 있고 깔끔해요. 제 방의 공기 상태를 알려주는 이 주황빛. 모드를 눌러서 수동으로 할수 있지만 저는 편하게 자동 모드 해둘게요. 제발 올해의 잘산 템이 될수 있길 바라봅니다. 짧게 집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밖을 잘못 나가니까 이런 것도 하네요. 하, 남은 시간은 푹 쉬어주려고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밤이의 끝인사까지 꼭 들어주세요. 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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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밤이.